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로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로부터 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아, 오늘은 장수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아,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라는 주제 속에서 오후 예배를 지금 말씀 나누고 있는데, 아, 이 노인 세대들, 또 나이 들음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어요. 세상은 나이가 들면 음, 점점 무력해지고 어, 소외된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나이 들면, 노년이 되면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는 시기로 봅니다. 음, 오늘 우리가 본 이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로부터 사 절의 말씀은 내가 너를 업는다고 하셨어요. 어, 내가 너를 품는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나이 듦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업고 하나님이 우리를 품으시겠다. 그러니 너희가 너무 그렇게 어, 늙어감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아라. 음, 다 때가 있음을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몸도 약해지지만 몸이 약해짐과 동시에 마음이 꺾입니다. 약해집니다. 그런데 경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나이를 드시면 내가 살아온 것에 대해서 그것을 딛고 일어납니다. 그러나 몸이 약해진 건 어쩔 수 없어요. 누군가 나를 업어줘야 될 때가 있고 누군가 나를 안아줘야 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 청년일 때를 지나고 장년일 때를 지나서 노년이 오면 우리의 몸은 반드시 늙게 되어 있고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기간 동안 나이를 먹고 병이 들어서 죽는다는 건 굉장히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노인학에서 볼 때 노인들이 겪는 노인 우울증입니다. 오늘 오전에 제가 육십오 세 이상의 자살률이 굉장히 높다고 그랬고 충청남도에는 육십 명 가까이가 생을 달리 하신다고 그랬어요. 무엇보다도 남성 혼자 살고 있는 분들이 고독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삶의 무기력감과 또 물질이 없음과 고독감 때문에 인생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령화 사회가 되고 또 나이가 들면서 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장수와 신앙이에요. 장수와 신앙. 네. 여러분 구십 세면 장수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 흔히 장수라고 하죠. 그런데 장수한다는 게 정말 꼭 좋은 건가요? 젊고 쌩쌩하게 장수하면 너무 좋겠는데 우리의 몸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우리 교회 지금 두 장로님 계시는데 아침에 또 일 보시고 오셨고 요즘 음, 좀 굉장히 우리 명장님도 바쁘시고 피곤하시겠는데 막 지쳐가지고 지금 주무시려고 그래요. 보면서 아유, 그래 참 장로님도 고생하신다. 어, 피곤하신데 참 그래도 그 자리 지키시느라 고생하신다. 목사들도 마찬가지. 그렇게 젊고 왕성하게 우리 지금 보여드리는 이분이 목사님이면서 교수님이면서 박사들의 박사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네, 늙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박영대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육십이 넘으면 나이와 외모와 지식과 자랑할 게 없어요. 다 비슷해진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보고 그래요. 우리 늙어가는 처지에 너무 그렇게 나 무시하지 말라고. <laughs> 나보고 <laughs> 지금 칠십오 세쯤 되셨는데 어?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어? 너도 똑같이 늙는다 이거지. 그러면서 어, 건방 떨지 말고 어, 겸손하게 살아라. 그런 얘기를 하신 거죠, 저에게. 우린 늙습니다. 그리고 늙는 그 과정은 아름답다라고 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나이가 더 적어요, 많아요? 음, 여기서 지금 제일 많은 분이 우리 김한호 권사님이셨는데 이제 두 장로님이 제일 많으시거든요. 네. 그럼 제일 많은 분이 있으셨지만, 음? 아, 아니 우리 박승 권사님 더, 아니 우리 더 젊으시지? 음. 그런 걸로. 여러분, 나이가 많은 것이 자랑이 아니에요, 사실은. 갈, 이제 갈 날이 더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가긴 가는데 저 저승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천국 본향으로 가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건 장수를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장수하지만 그 다음 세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게 신앙이에요. 근데 나이를 먹으면서 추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이를 먹으면서 존경받고 은혜롭고 멋진 분이 있어요. 제가 김한호 권사님 우리 교회에 이렇게 오셨을 때 너무 감사했던 게 저희 할머니를 보내드리고 몇 해 후에, 아, 그 해에 오셨어요. 그 해에 오셨고 지금도 계속 이렇게 뵈면 저에게는 어, 제 할머니 보는 기분으로 뵈요. 손을 잡고 인사를 하고. 그럼 권사님 뭐라 그러냐면 나 이렇게 환영해 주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 나 이렇게 환영해 주는 목사님. 손주 같은 목사가 자기 손 잡아주고 어, 너무 좋다. 그러면서 우리 권사님 저한테 하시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목사님, 나 눈만 감으면 가게 해줘. 나 눈 감다 가고 싶어. 아프다 가고 싶지 않아. 권사님, 엄청난 기도 제목을 저에게 지금 요청하셨다고. 굉장한 기도 제목이라고. 인간이 죽는 건 두려워요. 병드는 것도 두려워요. 그런데 잠들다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음. 잠들고 눈 떴는데 여기가 어디야? 천국이야. 와, 그런 재수 좋은 일을 한다고요? 그거는 로또 당첨보다 더 대박인 거야. 사실 가는 거 자체가 로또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위대한 기도의 제목을 갖고 있어야 돼요. 병상에 계시는 그 노 교수님을 방문하신 분도 은퇴 목사님이세요. 뭐 교수님 뵈면서 나눈 이야기들 나누면서 아직도 총명하시고 어, 많이 연세가 드셨지만 작년까지 글을 쓰셨어요. 작년까지. 그런 교수님을 보면서 자신도 아, 이렇게 늙어가야 되겠다. 칠십이 다 되신 교수님, 목사님도 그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 노년에 이르렀을 때 어린아이를 품어주듯이 나이가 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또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약해졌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프면 뭐 먹으면 돼요? 그렇지. <laughs> 참 똑, 요즘 똑똑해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이 수준이 되게 높아. 예, 아프면 약 먹으면 돼요. 약으로 해결 안 되면 뭐 하면 돼요? 아니, 병원 가서, 병원도 가서 뭐 해? 수술하면 돼. 수술하다가 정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 가면 되지. <laughs> 우리 어머니, 어머니를 보면서 그랬어요. 여러분, 아프면 약 먹으면 되고 진통제 있잖아요. 와, 세상에 좀 아픈 건 좀 그렇게 고통을 줄여줄 수 있어요. 근데 도저히 약으로 안 되는 게 있으면 수술하면 돼요. 근데 수술해도 정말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요? 네, 가면 돼요. 근데 우리가 그 가는 걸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여러분, 사십육 장 사 절 말은 사 절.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예. 오늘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여러분, 이 우리 시니어들은 묵상하셔야 돼요. 음. 젊은 것들은 너무 묵상 안 해도 되고, 예. 지금 시니어 분들은 이걸 묵상하세요. 잘 보세요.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사 절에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젊고 싱싱하고 예쁜 짓 할 때 우리를 품고 업고 안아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늙어도 우리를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품고 안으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너무 지당하신 말씀인데 그 이유가 이거예요. 내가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 우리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구하고 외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끝까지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나이가 든다고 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이 약해진다고 약한 소리 하지 마세요. 당연히 아픈 거예요. 당연히 병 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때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때를 언제 준비하냐? 지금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이 가장 건강하고 지금이 가장 든든할 때예요. 영적으로 성숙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그리고 뒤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싱싱하리로다. 여러분, 나무가 보면 오래됐어도요, 그 뿌리가 든든하게 돼 있으면 여러분 결실이 있어요. 어. 나무를 보면 몇백 년 된 나무들이 있잖아요. 그죠? 저 전주에 가니까 어, 막 은행나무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주 남문에 가면 전, 그 전주 그 한옥마을에 있는데 가면 아주 오래된 나무들이 있어요. 몇백 년 된 나무들이 있어요. 보고 있으면 막 잎이 자라고 꽃이 피고 그런 모습을 봐요. 늙어서도 열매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열매가 있냐면 복음 전하면 열매 맺는 거예요. 늙어서도 진액이 왕창 나올 수 있어요. 그 얘기 뭐냐면 그의 말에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마디 한마디에도 그런 힘과 에너지가 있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참 불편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목사다 보니까 집에 가서 마누라한테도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잘 못할 때가 있어요. 믿음 없는 소리 한다 그럴까 봐. 이게 참 목사가 불편한 점이거든요. 어, 뭔 얘기를 하면 믿음 있는 얘기로 들려야 되는데 믿음 없는 얘기로 들리면 인상을 팍 쓴단 말이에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살아보면서 경험하는 건데 우리 말에는요, 그 역할에 따라서 해야 될 말이 있는 거예요. 나이를 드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언어는요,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몸이 약해지고 나이를 먹으면 안 돼, 못해, 다음에 해. 이런 말이 나이를 먹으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온대요. 이건 제가 안 겪어봤기 때문에 모르는 일인데, 제가 노인학을 공부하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이해가 안 될 때가 너무 많았거든요. 특히 저희 어머니, 특히 저희 집안 식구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멋있고 훌륭해져야 되는데 좋은 말 했다가 갑자기 뜨거운 물이었다가 갑자기 찬물로 바뀌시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몸의 언어가 그런 거야. 몸이 아픈 거야. 몸이 힘든 거야. 그러면 긍정의 언어가 나오기 어려워.
그래서 이 긍정의 언어를 끄집어내려고 말씀을 보시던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찬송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다시 웃음꽃이 피고 나오는 거예요. 이 얘기 무슨 얘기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뭘 더 가까이 해야 돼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풍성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우리에게 뭘 해요? 나이 많으면 뭐예요? 돈 벌어와라, 수고해라 안 하잖아요. 그 남는 시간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담궈주는 그 생명수를 우리에게 담궈야 돼요. 그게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그 말씀을 담글 때 우리의 언어가 부정적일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입이 바뀌는 거예요. 아니야, 될 거야. 넌 잘하고 있어. 잘할 거야. 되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 나이에 그 말 한마디가 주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십 대, 삼십 대 때 주는 힘하고 달라요. 육십, 칠십 대, 팔십 대 때 여러분들 입에서 나오시는 말씀은 권위가 있어요. 권위가 있어요. 왜냐하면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고 인생에 노련미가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이렇게 살아봤는데 A부터 Z까지 길게 설명하면 잔소리고, 당신 잘할 거야. 너 해낼 거야. 내가 기도할게. 내가 응원할게. 여러분, 근데 그 말이 별게 아니에요. 그냥 그 말만 하고 다니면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냐면 최고입니다. 와, 역시 어르신이십니다. 좋아해요. 이 젊은 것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그 말씀에는요, 뭐가 있어요? 권위가 있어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긍정의 언어를 쏟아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장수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장수했을 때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바로 신앙의 언어를 쏟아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으로 나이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런 모습 보여주면 자식들이 다 보면서 슬퍼해요. 저게 내 모습이구나 이러고. 그런데 여러분, 왜 그 걱정 염려 없으시겠어요? 있어요. 제가 뵈니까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건 좀 내려놓고 더 잘 살고 더 유익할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지금에 있는 현상을 유지하시는데 최선을 다하시고, 혹은 그거보다 현상을 유지하실 수 없더라도 여러분들 믿음의 유산을 남겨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삶의 현재의 자리를 더 질적으로 성공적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들 삶의 자리를 더 보람있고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팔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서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능력을 다음 세대에, 주의 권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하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으셔야 돼요. 나이를 잡수실 때마다 여러분들을 존중해주고 여러분들을 존경하는 사람들을 자꾸 늘려나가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의 능력을 다음 세대에 흘러 넘쳐주는 사람, 주의 권능을 장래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어요. 그게 바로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사람이라. 오래 산다고 유익한 게 아니에요. 오래 살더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면서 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칠십일 편 십팔 절의 이 고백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여러분, 얼마나 지혜로운 고백인지 몰라요. 내가 늙었어. 내가 백발이 됐어. 그래도 나 사람들한테 쓰임받고 싶어. 인정받고 싶어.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롭게 지금 딜하는 거예요. 딜. 하나님, 나 이런 일 하고 싶으니까 나한테 뭐 달라는 거예요? 힘 달라는 거, 힘. 나에게 뭐 달라는 거예요? 능력 달라는 거예요. 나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계속 나 좀 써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기를 소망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하면 맞이할수록 변화와 연약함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할 때 우리의 삶의 기쁨과 보람과 그리고 존중과 존경이 우리를 따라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흘러갈수록 성숙하고 익어가는 그리스도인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인생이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노년에 이르기까지 품어주신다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나이가 들었고 병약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백발이 될 때까지 우리를 업고 품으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세대가 되게 해주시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다 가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Jesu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